오늘은 틴트 바르기 패러디 편을 할 건데요. 일단 필요한 거는 요 립밤이 필요해요. 이건 에뛰드하우스 키스플 리케어 1호 피치랑 수제 틴트랑 GC 레드, 오렌지 레드를 바를 거예요. 손거울도. 일단 립밤을 바를 거예요. 이거를 아이고, 어씨. 이거를 거울을 보면서
나 이거 봐도 돼? 진짜 진짜 봐도 돼? 진짜 진짜 진짜로? 나 이거 먹어도 돼?
뭐, <laughs> 먹어.
진짜 진짜로? 알았어.
이렇게 발라주시고요.
야, 나 먹어도 돼?
먹으라고.
<laughs> 진짜? 거짓말 아니지? 먹는다.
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뽑아주세요. 이거 제가 막 따라한다고 악플 달면 신고할 거예요. 사이버 뭐 어쩌고저쩌고 거기에다가.
수사대.
어?
사이버 수사대.
사이버 수사대에다가 신고할 거예요. <clears throat> 아, 야, 너 내 매니저 할래?
그래.
매니저는 너 유튜브 들어갈 수 있어?
근데 집에선 못해.
그럼 안 돼.
왜?
아, 우리 집에 올 때마다 해.
그래?
이거를 이렇게 매니저는 악플 다는 사람들을 신고하면 돼요.
이거
신고 어떻게 하냐면, 그다음에 이 수제를 이렇게 많이 발라줄 거예요. 왜냐고? 연하니까. 이렇게. 진짜, 야, 수저가 나 진해?
내가 더 진해.
나는?
진해. 아, 짱 이상해.
아, 야, 나 오렌지 레드 이거밖에 안 남았어.
과연 걔한테 달라 그래.
누구?
멍뭉이.
걔는 아끼는 그래서 안 준다. 그 다음에 이 컬러팝 반짝 틴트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발라줄게요. 어떻게 할 거냐? 이렇게, 이렇게. 오늘은 싹 다 발라볼게요. 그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수제 물틴트로 이렇게.
쩔죠? 야, 나 어때 지금은? 네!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걸, 요 레드를 바를 거예요.
아까보다 인물이 더 좀 쌍인 것 같아. 괜찮아?
진짜 올릴 거라니까.
오케이, 올려.
그 다음에 요거를 요 레드를 이렇게
아, 겁나 아파.
또 박았냐?
아, 까졌어.
그냥 그래.
야, 너.
<laughs> 왜 이상해? 이렇게 빨랐어요.
올린 다음에 그런 짓을 해도 돼?
너 틴트 있나 없나?
없어.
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안녕히 계세요.